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결심을 하고 다짐을 합니다마는 판판이 넘어지고 때로는 시험 들기도 하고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하기도 하고 애쓰고 힘쓰지만은 한순간에 유혹에 넘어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작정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몸부림치는 모습이 아닌가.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러한 문제에 해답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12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종말의 때가 주님이 오실 때가 점점 가까이 올수록 12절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여러분, 군인은 군복을 입고 경찰은 경찰복, 소방관은 소방관 옷, 간호사는 가운을, 흰 가운을 입지요. 경찰은 경찰복을 입고 질서를 유지하고 교통을 정리하고 범죄인을 수색 또 이렇게 조사해 가지고 이렇게 범죄인을 잡고 이 모든 하는 일들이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군인은 군복을 입고 훈련받고 전투 준비하는 게 힘들지를 않습니다. 군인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생각하겠지요. 불이 났습니다. 소방관이 불 끄는 것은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평소에 훈련이 됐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에 실패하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우리가 승리하는 길은 뭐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은 14절에는 육신의 일이기도 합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빛의 갑옷으로 무장한다면은 신앙생활은 힘들지 않다. 시험 들거나 죄를 짓거나 넘어지거나 그렇지 않다 이 말이겠지요. 오늘 본문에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다투거나 시기하거나, 이것은 죄의 어두움의 카테고리, 어두움의 범주, 어두움의 일입니다. 빛의 갑옷을 입게 되어지면은 어두움의 세계에 사로잡히지 않는다 그 말이겠죠. 여러분, 지금 이 예배당도 전기불이 환하게 비치니까 어둠이 없어요. 빛은 어둠을 물리칩니다. 어둠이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빛은 어두움을 싫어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빛의 갑옷을 입게 되어지면은 방탕, 술 취함 그런 생각이 들겠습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하기를 힘쓰겠지요. 빛의 갑옷을 입게 되어지면은 뭐 술의 유혹이 생기겠습니까? 술자리에 앉겠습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빛의 갑옷을 입은 사람은 회식자리에 가더라도 단호합니다. 유혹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빛의 갑옷을 입으라. 왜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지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기 때문에, 빛의 아들이기 때문에 빛의 옷을 입어야 되겠지요. 에베소 5장 8절에 너희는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의 정체성이 뭐냐? 우리는 빛의 자녀라 이 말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빛의 자녀다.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가 어둠의 옷을 입는다. 그럼 어둠이 일밖에 더 하겠습니까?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옷, 빛의 갑옷을 입으라 그 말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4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색욕과 그 다음에 다툼과 시기가 내 마음속에 유혹이 되어지고 갈등이 되어지고 시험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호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담대하게 물리칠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빛의 갑옷은 내 안에 본질이 뭐냐? 본질이 빛입니다. 빛. 빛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어둠이 내 안에서 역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빛의 속성이 내 안에 있는데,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습니다. 에녹은요, 의의 빛, 생명의 빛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뭐냐? 빛의 갑옷으로 있는 거예요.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여러분, 요셉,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청년 요셉을 유혹을 했습니다. 그때 요셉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애매하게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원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했습니까? 빛의 갑옷을 입은 요셉은요, 어두운 캄캄한 감옥이지만도 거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감옥 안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거기서도 꿈을 해몽해주고 어두움을 밝히는 요셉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어두운 이 세상, 죄악된 어두운 세상, 어둠의 영 사탄 마귀에게 우리는 예수의 빛의 능력으로 우리 이 세상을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암몬과의 이스라엘이 전쟁하고 있는데 다윗은 왕궁에서 잠을 자고 잠이 오지 아니하니까 왕궁 옥상에 올라가지고 두려움버리다가 목욕하는 여인의 모습을 보고 정욕이 유혹이 들어서 그 밧세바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전쟁 중입니다. 군인들은 무장하여 이스라엘은 암몬과 요압 장군은 암몬과의 전투에서 치열하게 전투하고 있는데 다윗은 침상에서 나자빠 자고 있어요. 잠옷바람에 옥상에 올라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요때 틈을 이용해가지고 우리는 사탄 마귀에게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 사탄 마귀는 항상 기회 틈을 보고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릴까? 어둠의 요소는 그 틈을 타가지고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욕한 여인의 모습을 보고 다윗의 마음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이야, 아름답다. 별별 생각이 다 들겠지요. 그 갈등, 루터가 말하기를 새가 하늘에 날아가다가 내 머리에 똥을 쌀 수는 있어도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틀게 하지 말아라, 말게 해야 된다. 새가 지나가다가 똥을 쌀 수 있지만 여기다가 둥지를 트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지 말아라. 예수의 이름으로 생각과 마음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갈등하지 않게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으로 물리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갈등의 미혹이 이기지 못하니까 다윗이 여러분 밧세바를 취하여 범죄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요 불러들다가 자기 죄를 지도새도 모르게 감추기 위해서 특별 휴가를 보내가지고 집으로 보내는데 우리아가 왕이여, 내가 하나님의 법궤가 전쟁 중에 지금 있고 지금 요압과 군인들이 치열하게 전쟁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집에 가서 아내와 함께 휴식을 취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laughs> 가지를 않아요. 그때 다윗 왕이 편지를 써가지고 즉 암몬과의 전투에서 이 우리아를 치열한 앞에 최고의 총알바지로 내보내가지고 그렇게 죽게 만든 아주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아끼는 다윗이었지만은 어둠의 영이 틈을 타가지고 마음에 어둠의 생각을 주고 시험 들게 만들고 넘어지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나 다윗같이 사탄이 틈을 줄 수가 있습니다. 틈을 가지고 유혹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빛의 갑옷으로 무장되면 어둠이요, 아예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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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을 주지 마라, 틈을 주지 마라. 그래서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는 종말 시대의 마지막 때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두 번째 어떻습니까? 첫 번째는 12절에 빛의 갑옷을 입자. 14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자. 그리스도의 옷으로 예수로 무장하라 이 말입니다. 분초마다 생각도 주님의 생각, 마음도 주님의 마음, 뜻도 주님의 뜻, 예수로 무장하게 대하면은 사도 바울처럼 내 안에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따라합니다. 내 안에 예수가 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육신으로 충만했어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지만은 3년 동안 주님을 믿고 주님의 제자였지만은 수제자 베드로였지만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연조가 있습니다. 20년 됐고 30년 됐고 신앙생활의 승패는 뭐냐? 예수 충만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 충만. 예수로 충만합시다. 그러면요, 저와 여러분들은 본문의 14절에 정욕을 위하여, 예수 충만한데 정욕을 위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내 안에 내가 사는 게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거예요. 내 안에 내가 살 때는 주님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요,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고요, 내가 주님 죽는 데까지 따라갑니다. 내가 열심히 주를 위해 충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육신이 아닙니다. 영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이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예수의 힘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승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육신이 살면요, 어떻게 하면 무엇을 먹을 입을까? 자존심, 자기를 위해서 육의 생각으로 육신의 일을 도모합니다. 겁이 납니다. 두렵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와 기도하자. 기도로도 무장이 안 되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예수로도 충만하지 않고 자기 육신으로 의지로 충만한 이 베드로가 어떻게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오직 예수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 내가 다른 사람의 재물을 뺏은 게 때문에 4배나 갚겠고 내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예수가 내 안에, 우리의 가정에, 내 삶의 주인 되는 사람은 선한 일에 적극적입니다. 탐욕, 탐심, 욕심, 정욕. 여러분, 그것이 내 안에서 역사하지 못해요. 우리는 예수가 내 안에 계실 때는 거룩한 열심이 솟아나는데, 거룩한 열심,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게 할까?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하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까? 그 열심이 나를 움직여 갑니다. 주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한 자가 되어 이 시대를 거룩한 삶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살인자요, 박해자요, 훼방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나고 사도 바울, 이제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매도 맞고 감옥에도 들어가고 굶주림도 당하고 헐벗기도 하고, 사도 바울은 주님을 위해서 육신의 정욕을 도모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본질이 뭐냐? 의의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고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할 때 신앙생활은 어려운 게 아니다. 경찰은 경찰복 입고 단정하면요, 본문의 13절에 갑옷을 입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군인은 군인으로서 단정하면요, 군생활이 재미가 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빛의 갑옷을 입고 예수로 충만하게 되어지면은, 아, 저분은 그리스도인이다. 세상 사람들이 알고 사탄 마귀가 알아. 그래서 아, 건드리지 못하겠다. 유혹이 안 되겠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종말 시대에 실패자로 낙심된 자로 살지 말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님 약함 오직 예수로 충만하고 주님이여 주의 빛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통성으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